일단 안전한 데다 숨겨놓고 내가
침 좀 놓겠습니다.
말이야. 다른 건 다 놔두고 탑 안에 있던 불상만 쏙 빼갔단 말이야. 근데 그것이 그 불상이거든.
야,
너 그 돌멩이 아니다, 니. 그 던지면 안 된다.
레베카 여보여보 있다.
월성 초등학교 이 학년 박지민이. 네 여보야도 잡혀간다. 이게 억지로 중요한 보물이거든. 나는 특수임무를 띠고 나왔다. 까자를 사 먹어도 된다.
지러이 지러이 가지 마소. 박재미 맞지? 그 집.
예, 예. 예, 오늘 이거 두 개 더 넣으십니다. 그,
월성 초등학교 이 학년 박지민이 집 맞는겨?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인겨?
어제 아침에도 분명 있었는데.
니 거짓말 할래? 응? 니 거짓말 하는 건 죽는다.
내 조수 안 했기다.
그럼 활동비는? 네 활동비도 도로 줄래?
숙제기 싫. 아! 깜짝것들! 아! 정말 저 숙제기 저
숙제에서는 틀림없나?
대장!
야,
아재를 절치 또는 은닉하면.
말해라.
어제 저녁 공팔 시 이십 분경에 야 이거 어디 있었습니까?
미친다 이 새끼야.
돈 좀 주소.
어? 형사님 뭐 하십니까? 이 새끼 살아있었네.
그거 아나? 저게 쨈매할 때 쥐 아버지를 배반하고 내한테 찔렀어. 그래가 막 지 끝까지 다 덮어 씌워가 지 아버지 뭐 깜빵 쳐놔붙다 아이가.
여기 어디 내려가자?
끄라. 이제 늙은 빠지가 진짜 마.
나이가 근데 뭐가 내갔다?
이건 배 아니다. 이제 늙어가 얼마 못 산다.
아, 아까 내 피부 좋다.
그러면 내가 개새끼가.
가자.
아, 그만 나가보소. 이한테 얼마나 아, 이게 뭐요?
떼버려, 시발 떼버려. 이 세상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게 하라.
야,
특수발굴수사대 사 번 조수로 임명한다. 경례. 자, 한번 읽어본다. 깜빵.
뻥뻥. 나쁜 사람들 잡아가는데.
거짓말쟁이! 거짓말한 사람은 깜빵에서도 제일로 심한 벌을 준다. 자수락 하는 게 있다. 자, 한번 읽어본다. 자수. 자수를 하면 도로 상을 준다. 그자?
자수! 할배한테 공책 산다고 오백 원 받아가 오락했다. 대장!
니는 자수를 한 개도 안 했으니까 없다, 임마. 가자, 이제.
병호, 니는 엄마가 있어서 좋겠네. 대장, 우리 같이 가자! 자수! 대장! 자수!
미친.
자수!
뭐 해라, 이제 좀.
형님한테 볼일 없어. 야가가 하네. 자만 적시면 큰 거 하나 해준다 하더라고.
우리 대장님 그만!
찍어! 찍어!
아, 저 안에 책가방을 놓고 와가지고요.
그래.
비켜서 비켜서 비켜 비켜 비켜봐 비켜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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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나와.
신나! 나 죽어!
몰라, 이 도둑놈의 새끼.
나 도둑놈 아니야! 뱀파이어! 너처럼 머리카락 잘 빠진 애 본 적 있어?
뭐 때문에 뱀파이어가 될라카노?
영원히 살 거야.
병원 니만 혼자 살아있으면 어쩔래? 좀 심심할 거 안 그렇나?
그럼 다 같이 뱀파이어 하면 되잖아.
내보고 피물었고 안 한다!
병호야!
수혈할 겁니다. 면역 기능이 없으니까.
면, 면역 기능이요?
우리 병호 혈액암이에요. 병호 주사 안 맞으면 어떻게 돼?
더 숨차.
더 숨차면?
계속 잠만 자. 신경질 났지. 내보고 딸이라 해서.
지미가 내 딸이라 하면 내 신경질 날 것 같나?
대장 니는 사진보다 진짜가 훨씬 더 잘생겼다.
자수한대요. 애가 호기심에 그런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이제 우리 병호 다신 볼 일 없는 거죠. 그걸 걱정하더라고요, 병호가. 다신 못 볼까 봐. 병호한테 잘해주셨나 봐요.
이 안에 누워 자는 임금님도.
아버지, 진짜지?
반반씩 가자고.
그럼 뭐 물건 포기하소 뭐. 큰 병원 가가 입원시키소. 돈 걱정은 마소.
나도 해볼 만큼 다 했어요.
할 만큼 다 했다 하면서 병호가 죽고 나면 진짜로 후회 안 할 자신 있는겨. 병호 살리고픈 마음 좀이라도 있다면 다섯 시까지 역전으로 나오소. 반반씩 하기로 했다 인겨.
그만 여기다 술 한잔 올리라. 그래 뭐 징역 살다가 병이 나가. 그만 여기 뭐 쭉 누워 있었다 아이가. 몰랐지?
내 공 날라오는 거 봤어.
안 아프게 해주이소.
네 서울 언제 가노?
예, 물건 잡았습니다. 예. 병원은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네, 두 번째입니다.
슬퍼도 참아야 돼.
확실해요?
우리 셋만 하면 됩니다.
나 자꾸자꾸 잠이 와서.
알았다. 좀에만 더 자라. 나무까지 좀 구해올게. 용감하게 갔다 올게.
지민아!
실장!
병원은?
우리 본부에서 자요.
있어라 여기.
여가 본부 입구 맞나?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여가 맞는겨? 네, 분명히 근처에는 도굴 입구가 있거든요. 입구만 찾으면 됩니다. 아버지! 저희라도 안 썼다! 예! 아버지! 아버지! 니 와이라노 이 새끼야! 어? 병호야! 병호야! 대장 왔으니까 좀만 참아라. 벗어! 밖에 아무도 없는겨! 지금 내가 지금 어디야? 병호야.
나 지민이하고 약속했어.
그러니까 나 병호 임마. 니도 살아라 이 자식아. 병호야 임마!
그래 울고 불고 하려카마 그 개소리 집에 뭐하려고 데리고 갔더노?
할배 니가 자꾸만 아프다 하니까 그렇지.
아휴, 가시나 저 내가 언제 키우노? <laughs>
아, 맞다. 그 기림사 삼 층 석탑 도굴 사건이요. 그 범인 못 잡았죠? 그 지가 한 거 맞습니다. 맞죠, 우리가 한 거?
미친놈 저.
부탁 하나만 들어주소. 야, 작전상 잡혀가는 기다, 임마.
진짜가. 활동비는?
니 여보의 집에 한번 봐봐. 그거를 할배한테 맡겨놓고 내한테 면회 한 번만 오시라 해라. 이게 바로 다음 작전이다. 그 쪽지는 병호 어머니한테 전해주고.
대장!
뭐?
가거든 나쁜 놈들한테 맞지 말고 이빨도 잘 닦고 해라. 마요. 병원은요?
병호 먼저 갔는데.
우리 꼭 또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부탁 하나 해도 돼요? 서울 가서 혹시요 나하고 똑같이 생긴 아줌마 만나면요 이 말 좀 전해주실래요?
뭐?
엄마, 나는 엄마가 하나도 안 미우니까 내 생각 나면 꼭 집으로 돌아온나.
꼭 전해줄게.
아줌마 울어요? 슬퍼도 참아야 된대요.
누가?
저는 병호 가요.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 아줌마야!
병호 어머니요. 병호는요, 영원히 살러 간 거니까 힘내소. 극하고 대출이 필요하시면 면회 한번 꼭 오소.